충성TV, 자, 오늘은 닭다리살로 가지고 제가 지금 훈제 바베큐를 하고 있는데, 자, 초부를, 간장 초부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제가 지금 자, 닭다리살을 자, 이렇게 얇게 자, 포를 떠가지고 자, 했는데 보너스로 저기는 오징어를 한 마리를 제가 또 올려놨습니다. 자, 바비큐 자, 간장 베이스로 염지를 해가지고 자, 제가 지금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아, 지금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또 제가 돌려 가지고 또 한번 제가 영상으로 계속 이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중간쯤에 숯불 바베큐 닭다리살 염지행기 지금 아주 잘 지금 되고 있는데, 자, 일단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일 차로 한번 자, 한 팔 분 정도 구웠기 때문에 자, 일단 돌리겠습니다. 아, 지금 맛있는 냄새가 코끝을 찌르는데요. 간장 베이스로 돼지갈비처럼 자, 그렇게 지금 제가 염지를 해가지고 자, 이렇게 자, 오징어도 한 마리 덤으로 놨습니다. 자, 지금 오징어도 한 마리 덤으로 놨기 때문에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습니다. 자, 조개구이도 될 것 같은데 다음에 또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고, 아, 오징어, 아이고, 오징어 막 멋집니다. 자, 숯불 바비큐 닭다리살 지금 염지해 갖고 자, 돌리는 거를 지금 한번 돌려놨습니다. 아우, 맛있겠습니다. 자, 충성TV 자, 한 십 분이 또 경과해 가지고 디비 가지고 했는데, 자, 좀 제가 좀 늦게 와 가지고 좀 뒤가 좀 많이 탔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갖고 맛은 엄청 있어 보이는데 제가 조금 탔습니다. 아, 그런데 오징어는 기똥차게 됐습니다. 아, 다음에는 버터를 좀 해가지고 한번 구워 봐야 되겠습니다. 아, 오징어는 정말 지금 맛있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단계를 지금 하고 있는데 약간 탔는데 제가 온도 조절, 시간 조절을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맛은 있어 보이는데, 자, 오징어는 또 기똥차게 잘 됐습니다. 아, 오징어는 자, 예, 맥반석 오징어처럼 정말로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래 가지고 한 이, 삼 분만 있다가 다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건조 오징어를 가지고 지금, 아, 이거는 바베큐에 기똥차게 됐습니다. 기똥차게 지금 오징어가 맥반석처럼 기똥차게 됐습니다. 아, 순살 닭다리 지금 바베큐 기똥차게 됐습니다. 기똥차게. 아, 지금 내가 염지를 했는데 하나 먹어봤는데 텁텁하지 않고 담백합니다. 진짜 너무 담백한데 아까 좀 배달이 들어와가지고 좀 늦게 하는 바람에 좀 뒤에가 좀 탔는데, 아, 어쨌든 또 잘 됐습니다. 자, 기똥차게 다 됐습니다. 기똥차게. 자, 오늘 테스트 순살 닭다리 살로 가지고 바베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